6대 보컬 김기연. 저는 그 팀워크를 더 중요시 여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만나지 않는 보컬이 몇 명 있다면 팀워크에 대한 배반감일 거예요, 아마. 근데 끝까지 얘기가 통하면서 희덕거릴 수 있었던 사람은 김기연이 맞다. 킹덤의 보컬이었고 인터넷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당시에 언더에서 소문이 날 정도면은 무림이라고 치면 고수에 속하는 무림의 고수인 거죠. 노래방으로 오라 그래라. 그래서 거기서 직접 생으로 에코 다 빼고 생으로 부르는 걸 다 들었죠. 팝인데 헤비메탈 쪽이었어요. 제가 듣기에 음색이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음색. 마치 김재기의 음색을 처음 발견한 것 같은 기분. 근데 뭐 외모가 약간 좀 그렇긴 했어요. 또 왕기보단 나. 음색을 듣고 이 정도 음색이면 이런 색 컬러라면 사람들이 반할 수 있다. 그래서 너에게로라는 곡을 작곡을 한 거예요.
김기연 씨를 생각하고 작곡하신
그렇죠. 예. 우리는 다 맞춤입니다. 그 친구가 나를 처음 딱 만났을 때 제가 100kg가 넘을 때입니다. 근데 그 친구가 곱창을 둘이서 막 안주 삼아서 술을 먹다가 내 100kg 넘는 몸을 보고 거기다 곱창을 막 먹는 걸 보고 아, 부활은 끝났구나. 그런 생각을 했다고 나중에 고백을 했어요. 아무튼 술을 마시는 친구는 따로 있는데 역대 보컬 중에 가장 술을 재밌게 둘이 마시는 친구는 그 친구예요. 1998년에 만나서 나라도 굉장히 어려운 때였고 그 어려운 와중에도 김기연 씨하고 멤버들이 그 명예를 다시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음반입니다. 이상시선이라는 제목으로 한 9곡 정도 수록이 돼 있는데 그 중에 너에게로라는 타이틀곡과 거리라는 곡이 있어요.
작은 별나라에
그 두 곡이 키가 꽤 높습니다. 그 친구는 부활에 들어오기 전에 킹덤이라는 팀에서 워낙 소문이 고음적으로 대단한 친구라고 소문이 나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고음이 그가 쉽게 내는 고음인 줄 알았던 거죠, 사실은. 알고 보니까 녹음을 너무 심하게 해서 녹음 과정에서 이미 성대가 결절이 나 있다는 걸 제가 그 친구한테 따로 연락을 자주 못하는 이유는 그 미안함이 아직 섞여 있기 때문인데, 그 박완규보다 더 제가 괴롭혔던 그 한 장면의 커트가 생각이 나요. 뭐냐면 녹음실에서 어시스턴트를 한 여자분이었는데 제가 녹음하면서 다시를 수천 번을 외치니까 반지보다 빨리 가고 있다니까. 하나 얘기하면 첫 번째 걸 까먹는구나. 다시, 다시 해. 보컬이 나중에 화가 나서 아, 왜 형 똑같은데 왜 다시라고 자꾸 얘기를 하냐고. 그래서 내가 말문이 막혀서 이렇게 서 있는데 어시스턴트가 혼잣말로 중얼거리는 걸 제가 들었어요. 욕심이 너무 많아서 녹음을 너무 심하게 해서 한 획을 그어야 되는 그 프로에 나가서 엉망진창을 만들어버리죠. 그 중요한 프로에. 나중에 알았어요. 더 잘하기 위해서 노래하다가 성대가 결절이 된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이소라 프로포즈에 나가서 그렇게 됐던 거고.
활동을 얼마나 하시고 어떻게 탈퇴가 됐?
활동 제로. 말없이 헤어졌어요, 둘이. 서로가 서로를 아는 거지, 문제점을. <laughs> 나는 욕심이 많아서 망쳤고, 그 친구는 너무 희생정신이 강해서 망한 거고. 너에게로를 한 키만 내리면 안 될까요? 이렇게만 했어도 제가 귀가 얇아서 바로 들어갔을 텐데 끝까지 그걸 해내느라고 이제 목이 간 거예요. 그 친구는 춘천에 사는데 건축가로 지금은 활동을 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 소문에 의하면 그 친구가 다시 노래를 하고 싶어 한다. 그 결절이 이제 나은 것 같아요.
부활을 끝나고 만난 적 있으세요? 부활을 탈퇴하시고.
만난 적이 없죠.
단 한 번도요?
내가 시계를 사서 보내준 적은 있어. 이제 너무 미안하니까 세월이 흐른 다음에 그래도 태원이 형이 준 거야 하면서 이렇게 할 만한 거 뭐 있을까 하다가 시계를, 꽤 괜찮은 시계를 선물 보냈죠.
김기연 씨에게 영상 편지?
<clears throat> 아, 기현아, 내 맘 모르지? <laughs> 하지만 흔한 얘기로 역경 이후에 이루어짐이 있다고 하는데, 네가 그 상황에서도 가정에 충실하고 네가 하는 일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음악 외에도 그런 모습이 멀리서 듣기에 굉장히 듣기가 좋고, 멀리서 들었을 때 이상한 소리 들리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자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팀을 할 때 적합한 엔젤이 아닌가. 진심이야. 춘천을 지날 일이 있으면 또 보자. 다음에는 목걸이나 사줄게.